최근 이제 공무원이랑 공기업 지원율도 그렇고 사기업 내에서도 블라인드 면접이 증가하면서 일반 시사 상식이 되게 중요해졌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일반 시사 상식 퀴즈쇼 도전 SBA벨!
와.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네 살 송승준이라고 하고요. 지금 평범한 대학교 삼 학년입니다.
사회초년생 스물다섯 살 정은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막학기를 보내고 있는 스물다섯 살 정주환입니다.
저희가 일 등 하시는 분에게는 또 출연료를 묻고 더블로 가는 해서 또 드리겠고요.
묻고 더블로 가.
정답을 아시는 분은 자신의 이름 크게 말씀하시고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민요 아리랑의 노랫말 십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 해서 십리는 몇 킬로미터일까요?
<laughs> 이거 어떻게 알아요? <laughs>
정답!
승준.
오 킬로미터.
틀렸습니다.
은주 십 킬로미터.
은주. 틀렸습니다.
주환 사십 킬로미터.
주한. 틀렸습니다.
승준! 오십 킬로미터.
아닙니다.
아, 이거 누가 맞춰? 너무.
이 단위, 자릿수의 단위가 좀 달라요.
주환 사십사 킬로미터.
주한. 아닙니다.
좋아.
은주 사 킬로미터.
은... 아, 정답!
와, 말도 안 돼.
네, 한 영 점 삼구팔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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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로미터인데, 그래서 대략 사 킬로미터 정도. 그래서 영, 일, 이는 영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자, 이 번 문제입니다. 쇳불을 바로 잡으려다 소를 죽인다라는 뜻으로 결, 주한!
주환 도각살인.
틀렸습니다. 결점이나 흠을 고치려다 수단이 지나쳐 이를 그르치는 사자성어를 무엇이라 할까요?
주환 과유불급.
주한! 틀렸습니다.
힌트 주세요.
너무 어려운데요?
자, 사지선다 드릴게요. 각골난망, 이 번 마부작침, 삼 번 결자해지, 사 번 교각살우.
주환
은주.
주한 먼저 빨랐습니다.
사 번.
교각살우.
넵.
네, 정답입니다.
아, 이름을 외쳐야 돼.
이 쇳불을 자, 바로 잡으려다 소를 죽인다라는 뜻이니까 이제 살우가 맞죠.
아,
아, 사.
네.
처음에 뭐라고 대답하라고?
교각살인.
사람을 죽이다. <laughs> 사람을 죽이다.
<laughs> 교각살인 있어, 말이.
뭔데?
그건 무슨 뜻이에요?
무슨 뜻인가요, 피디님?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천팔백십일 년부터 천팔백십칠 년 사이의 산업혁명으로 인한 경제 불안과 임금 하락, 실업자 증가의 여파로 틀렸습니다.
은주 대공황.
승준!
승준!
러다이트 운동.
와, 정답!
와!
와, 문제 다 듣지도 않았는데 맞췄어요.
아, 대박이다. 이거 진짜 인정한다.
와, 어떻게 알았어?
네.
저는 알죠.
<laughs> 어떻게 알았죠?
와, 뒤에가 이제 영국에서 일어난 기계 파괴 운동을 일컫는 용어는 무엇인가요인데, 와, 이 마지막 문장을 안 듣고 맞췄어요.
그쵸. 처음에 임금 이런 얘기만 들어도 좀 알죠.
아, 대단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먹는 양파는 양파의 어느 부분일까요?
응?
승준!
승준!
뿌리.
틀렸습니다.
주한!
주한!
줄기.
아닙니다.
주한.
은주 씨한테 기회가 있죠?
은주 열매.
<laughs> 아, 이거 좀 웃겼다.
어, 이게 너무 있는데? <laughs>
열매. 근데 다 열매.
아니, 다 나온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열매 아닙니다.
아니지. 주한.
주한!
입.
아, 정답입니다.
야.
잎입니다. 원래 양파는 양파 아래 또 뿌리가 달려있죠. 그래서 감자나 고구마는 뿌리식물이지만 양파는 아닙니다.
아,
잎을 먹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나 또 하면 꽃이라 할라 했어.
노인 인구가 증가하면서 부양 문제도 함께 떠오르고 있는데요. 자녀에게 기대지 않고 배우자와 함께 또는 혼자 사는 노년층을 무엇이라 할까요?
아, 나 이거.
승준!
승준!
욜로족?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틀렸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나 이거 진짜 안 돼. 실버 어쩌고인가?
아, 객관식, 객- 객관식 하면 무조건 맞출 수, 있- 맞출 수 있는데.
자, 그러면 다 모르시는 거죠?
네.
그러면 네, 주한.
아니, 저 한 번만 해도 덩, 덩크?
덩크? 아닙니다.
승준!
승준!
딩크족?
아, 딩크.
딩크족이란 말도 있죠.
아니.
하지만 아닙니다.
그거는 아이를 낳지 않고 사는 사람들.
아, 그렇습니다.
그쵸, 그쵸, 맞습니다. 일 번 딩크족,
<laughs>
이 번 딘트족, 삼 번 통크족, 사,
주한. 사 번.
사 번, 사 번 뭔지 아세요?
뭔지 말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요, 모르는데.
어, 그러면은
아니, 번호 맞추면 되는 거 아니야?
다 듣고, 다 듣고 하기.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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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다 듣고 하기.
사 번 틀렸습니다. 사 번 코쿤족이에요. 두 분한테 기회 있습니다.
오!
은주 삼 번.
은주 삼 번 뭐죠?
뭐였죠?
땡인가요?
네, 틀렸습니다.
아니요? 아,
승준, 삼 번 통크족.
승준 맞습니다. 통크족.
아, 알았는데.
통크족의 뜻 아세요?
아, 저 처음 들어봤는데요.
아까 뭐라 하셨지? 뭐.
통크족이 two only no kids라는 말로, 네.
아, 투 올리 노키즈.
아,
아이
아,
그때 풀었었는데.
없이,
우리 거기서.
아,
아이 없이 둘이서 이제 노년을 보낸다라는 식의 이제
아.
사 번이 근데 뭐, 뭐였죠?
사회 현상. 코쿤족이라고.
코쿤 그거잖아.
다 있는,
그 방 안에서만 사는
아, 방콕 같은. 아, 아,
그거죠. cocooning 줄여서 맞지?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천구백십 년대 편찬된 최초의 현대적 우리말 사전 원고입니다. 최근에 이 소재를 바탕으로 영화까지 만들었는데요.
주한.
주한!
우리말 큰 사전.
틀렸습니다. 이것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영화 이름은 아는데 말모이 아닌가요, 영화 이름?
나도
어, 정답이 말모이인가?
은주 말모이.
은주! 은주 정답!
와!